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벌써 오늘이 6월달도 벌써 8일이나 됐네요. 금방금방 잘 가고 있네요. 세월은. 이제 조금 있으면 장마철인데 6월 말쯤이면 장마가 <clears throat> 접히고 7월 20일경이면 장마가 끝납니다. 그러면 이제 8월 달서부터는 이제 신화 생강근을 산책을 이제 많이 다니죠. 그때 이제 생강근대 산책을 많이 다니시는데 그때 대박도 이제 많이 나야죠. <clears throat> 예, 제가 자꾸 목이 자꾸 안 좋으니까 자꾸 뭐 말을 하려면 자꾸 걸려서 간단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소화제나 이제 이렇게 영양제 주는 것을 세밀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좀 말소리가 안 좋아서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길게 하면 자꾸 사람들이 목소리도 안 좋은데 이제 자꾸 얘기한다고 뭐라고 하겠죠. 자, 1번은 단엽 세촉, 단엽 세촉의 신화가 이렇게 지금 신화가 약 한 4cm 정도 컸습니다. 올 신화는 아주 겁나게 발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도 볼펜자루만 하죠. 예. 엄마 촉보다 더 넓습니다. 지금 얘는 보면 산채촉이 이쪽에 이제 산채 입변이었는데, 예, 입변으로 산채가 돼서 입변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입변으로 산채가 돼가지고 이제 얘는 처음에 산채할 때 이렇게 보시면 입변으로 산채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신화를 받아보니까 와, 이렇게 나와버린 거죠. 이 잔나사지가 이제 이렇게 쪼르르 깔렸습니다. 쭈글쭈글한 나사지가 아니고 얘는 이렇게 보시면 잔나사지고 옆면폭은 한 10mm가 넘습니다. 옆면폭은 한 12mm 정도 됩니다. 옆면폭은 그 배골이 깊어요. 이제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 배골이 이렇게 깊으니까 꽃도 한번 기대가 됩니다. 자, 나사지는 이렇게 들었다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제가 배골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배골은 이렇게 배골은 이렇게 깊기 때문에 한번 원판 하나, 지금 여기 3반은 끼 3반은 있는데 제가 3반 들었다는 소리를 안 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훤하게 좀 조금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소리를 않고 그냥 단엽이라고만 하겠습니다. 그냥 단엽성으로 해서, 단엽성이라고 해도 이렇게 나사지가 들었으니까 단엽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들 판단하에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촉수는 세 촉이고요. 자, 올 신화는 아주 더 발전해서 아주 겁나게 이렇게 크게 잘 자랐어요. 자, 뿌리도 아주 뭐 야무지고 뿌리도 뭐 나무를 할 데가 없습니다. 하나도.
자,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뭐 다 있으니까 분조해서 배양하셔도 됩니다. 얘는 가을에 분조하게 되면은 3개로 분조해도 됩니다. 3개. 그렇게 되면 내년에는 뭐 3개로 분조해 놓으면 뭐 한 촉씩만 달아 올려도 뭐 금방 내 6촉으로 달아 올리죠. 자, 뿌리가 이 정도 건강하기 때문에 아무 촉이나 막 떼도 한 촉씩 다 떼도 다 떨어집니다. 자, 그래도 뿌리가 짱짱하게 한 촉씩 떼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촉수를 늘리시고 재테크 하시려면은 가을에 분조해서 내년에 신화 좋게 잘 받으시면 됩니다. 자, 얘는 출발가가 20만원입니다. 출발 20만원, 직구가는 25만원 하겠습니다. 직구가 키는 한 10cm에서 11cm 정도 되겠습니다. 10에서 11 정도. 옆면 폭은 10, 넓은 데가 12mm까지 나오니까 올해 올 신화도 12mm는 나옵니다. 올 신화 아주 굉장히 넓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발전이 아주 최고에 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도 되면 이렇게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세촉, 지금 현재 세촉에 신화 하나, 뿌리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됐고, 얘는 20만원에 출발가는 20, 직구가는 25만원입니다. 1번. 자, 2번. 2번은 <clears throat> 얘도 산채 출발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산반입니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산채가 이렇게 돼가지고 뿌리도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 뿌리부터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가 좋아요. 난초는 뿌리가 좋아요. 이렇게 좋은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발전하니까 한 3년만 키우면은 아주 황산반으로 잘 갈 것 같습니다. 3년 앞으로 한 2년 3년 더 키워야 됩니다. 왜냐면 난초는 산채를 해서 최소한 5년은 배양을 해야만이 조금 다듬어집니다. 그리고 10년은 가야 제대로 탄력도 받고 발전도 할 만큼 해놓은 겁니다. 뭐 3, 4년 키워가지고 발전 다 할 것 같아도 발전을 못합니다. 예. 자, 이쪽에도 보면 자, 입장을, 이쪽 입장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입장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자, 여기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치마 입장까지도 무늬가 이렇게 잘 들고 이쪽 입장도 이렇게 잘 들었어요. 그리고 올 신화 보실게요. 신화 보여드릴게요. 자, 올 신화 아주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반이 아주 올오고 내년 올 신화 받고 내년 신화 받으면 아주 멋떨어진 난초 산반으로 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이렇게 제가 뭐 단엽이라고 하지는 않고 환엽 개체라고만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환엽 개체.
입변 환엽개체라고 하면 됩니다. 자, 입변 환엽개체. 자, 그 산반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자, 그리고 산채 출발이기 때문에, 자, 얘는 산채 출발 그대로 있습니다. 산채해서 얘는 지금 폭이 이렇게 보시면 0.8입니다. 얘는 폭이 0.8이고 키는 약 한 8cm 정도, 8cm고 할아버지 키는 약 한 10cm가량 나옵니다. 할아버지 쪽은. 얘가 잘 배양하면 10cm까지도 키워낼 수 있습니다. 10cm면 적당한 키입니다. 10cm 너무 크게 되면 잎이 늘어지죠. 그러니까 10cm 정도는 아주 적당히 잘 키워낼 수 있다는 거죠. 올 신화가 마음에 들게 나오네요. 아주. 자, 뿌리 좋고요. 자, 촉수는 세 촉에, 얘도 촉수는 세 촉에다 신화 하나 달고 있습니다. 촉수는 세 촉에 신화 하나 달고, 얘도 출발가는 20만원, 출발가는 20만원이고 직구가는 얘도 25만원 하겠습니다. 2번 직구가 25만원, 출발가는 20만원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 자, 그리고 3번은 지금, 자, 이렇게 보시면 3번은 서입니다. 서인데 다섯 촉, 다섯 촉에 신화 두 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는 꽃 달 겁니다. 제가 얘는 누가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제가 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얘는 왜냐하면 다른 애들은 제가 다 털어서 보내겠습니다. 다른 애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털어서 보내겠습니다. 얘는 올해 꽃을 달게 되면은 쏟으면은 꽃을 잘 안 달아요. 또 근데 이제 또 깨끗이 닦아서, 깨끗이 닦아 가지고 또 화분화 시키면은 또 잘 달기도 했는데, 될 수 있으면 한번 그냥 요대로 꽃을 달고, 만약에 꽃을 안 달으면 쏟아 가지고 깨끗이 씻어서 다시 심으면은, 식재를 다시 하게 되면 또 꽃도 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는 꽃을 안 받기 때문에 얘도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지가 산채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세요. 얘도 그냥 여배품 서로 여배품으로 놔도 됩니다. 근데 꽃은 기대가 되는 게 뭐냐면, 이 끄트리에 보시면은 내산반처럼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혹시 복색이로 가지 않을까, 제 생각은 지금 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데 왜 내놨느냐? 예, 근데 이 난초라는 것은 내복이 따로 있고 또 다른 사람 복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이 10사람이 다 같이 서 있어도 난초를 그 앞에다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10사람이 다. 그리고 뒤에 오는 사람이 볼 수도 있죠. 제가 그걸 왜 그 얘기를 했냐면, 점심밥을 먹었을 때 자리 깔을 때도 12명이 그때 밥 먹었습니다. 12명이 밥 먹었는데 자리 깔고도 그때 호를 못 본 거죠. 근데 이제 밥을 다 먹고 자리를 걷었습니다. 이제 걷고 청소하시는 분이 캤어요. 밥을 다 먹고 자리를 접었는데 그 밑에다가 호가 그러니까 이제 그 생강근이죠. 걔가 생강근인데 근데 부러지질 않아서 천만다행입니다. 거기가 풀 옆이가 나가지고 걔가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하다 보니까 호가 전잎호가 들어있습니다. 전잎호 아주 못 떨어진 애였습니다. 그때 그런 식으로 이 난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얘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끄트리가 내산반식으로 들어있다는 겁니다. 뭐 지가 그래서 이걸 내산반이라고 하지는 않고 그냥 저는 서라고만 그냥 이렇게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반은 3반 같습니다. 내산반으로. 예. 자, 이 끄트리마도 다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한번 꽃은 기대가 됩니다. 5촉에 신화 2개가 올리고 있습니다. 올해 신화도 벌써 다 컸다 그러고 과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신화인데, 자, 얘 신화 올라올 때 보세요. 어떻게 올라오나. 자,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아주 더 극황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녹이 차지요. 예. 자, 얘가 신화입니다. 신화 얘하고 얘하고 여기 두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두 개. 촉수는 5촉에 신화 2개 올라오니까 7촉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자 뿌리는 뭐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작년에 분갈이를 안 해줘서 내년 봄에는 꽃 보고 분갈이를 하셔야 됩니다. 누가 가져가셔도. 근데 이거 제가 보낼 때는 얘는 그냥 제가 포장해서 보내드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꽃을 잘 다르라고 분갈이 해놓은 것보다 또 그냥 하면은 꽃을 잘 달 수도 있고, 안 다를 수 있는 분갈이해서 깨끗하게 씻어 갖고 물에다가 아니 1시간 정도 담가 놨다가 영양가가 좀 빠진 다음에 <laughs> 하면 또 꽃도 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올해 꽃은 무조건 단다고 봅니다. 저는 제가 봐서는 5촉이기 때문에 무조건 달아요. 그리고 신화도 이렇게 붙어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건 금방 얘기했지만 이렇게 내산반처럼 끄트리가 이렇게 다 들었다는 겁니다. 서에서. 자, 이렇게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서도 그냥 놓고도 서로도 여배품으로 서로도 좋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셔도 5촉. 3번 서. 얘도 출발가는 얘도 20만원입니다. 출발가 얘도 20만원. 직구가는 23만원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23만원. 출발은 20만원, 직구가는 23만원. 조금 먼저 해보다면 조금 낮추겠습니다. 예, 얘는 출발가는 20만원, <clears throat> 직구가는 23만원입니다. 예, 3번 한번 꽃은 기대해 볼 만하고, 자, 이렇게 놓고 여배품으로 보셔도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셔도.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4번.
마지막 4번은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얘도 그냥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이게 산에서 갖고 온 거는 이렇게 머무러졌고, 산에서 갖고 온 애는 다 무너졌지. 무너져서 밸브만 있어요. 지금 현재 밸브만 있고, 지금 이쪽에서 이제 엄마 쪽에서 양쪽에서 신화를 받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얘는 이제 서반사피로 올해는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조금 한번 영상을 키워 보겠습니다. 얘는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으니까 쭉 뽑아 올릴 겁니다. 서반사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잘 먹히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쪽 올해 두 촉이 붙어 가지고, 자, 여기 두 촉이 붙었는데 여기도 이제 서반사피로 여기도 올라오고 있죠. 자, 여기 두 촉. 올해 신화 두 개 받고 있어요. 얘는 뭐 제가 길게 얘기 않겠습니다. 얘는 그 한 촉에서 신화 두 개 받고 벌브 하나. 자, 뿌리 잘 보시고요. 조금 줄여 놓겠습니다. 예. 그래야지 어리떨이 돼서. 자, 뿌리 이렇게 뿌리 보시고, 뿌리는 뭐 이 정도면 뭐 배양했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뿌리는 아무 지장 없고, 출발가는 10만원이고, 출발가는 10만원이고 직구가는 15만원, 13만원이요. 직구가는 13만원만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달라고 그러면 또 뭐게. 13만원, 직구가는 13만원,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예. 서반사피. 예, 앞으로 발전 많이 할 겁니다. 자, 올 신화 보세요. 올 신화가 이렇게 크게 넓게 나오고 있죠. 그럼 내년에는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더 넓게 나오겠죠. 예. 그리고 반이 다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소멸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반이 이렇게 남았어요. 작년 엄마 측에도 이렇게 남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탄력 받으면 소멸이 더 적게 되죠. 이렇게 색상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제 말은. 이렇게 출발가는 10만원, 직구가는 13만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1번 출발가 단엽, 출발가 20, 직구가는 25만원입니다. 1번 단엽 아주 좋습니다. 백월도 좋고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2번, 자, 3번 황산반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얘도 20만원에 출발해서 25만원, 직구가는 25만원입니다. 자, 3번도 마찬가지로 3번도 서 20만원에 출발해서 23만원, 직구가는 23만원입니다. 그리고 4번 서반사피 조금 키웠습니다. 자, 서반사피 10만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13만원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오후 8시 땡땡분에 제가 상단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오후 8시 땡땡분에 상단 우게 보시면은 거기에다가 낙찰되신 분들 쭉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